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공백이가 읽은 아홉 권의 책 그리고 세 권의 스페셜 픽 도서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복이 여러분, 공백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한 달 동안 읽은 책들을 모아서 들고 돌아왔습니다. 책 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목소리가 좀 작고 코맹맹이 소리가 날 수 있는데 너른 마음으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공백이가 읽은 아홉 권의 책 그리고 세 권의 스페셜 픽 도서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책부터 냅다 스페셜 픽 도서입니다. 마태 작가님의 습기이고요. 해피북스투에서 출간된 책이에요. 이 책은 미스터리 책인데 진짜 읽는 내내 제가 입을 틀어막고 읽은 책이었어요. 한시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굉장히 재밌는 작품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아이로 구성된 한 가족이 있어요. 이 가족이 정말 운 좋게 신도시의 아주 번듯한 아파트에 청약 당첨이 됩니다. 이 아파트가 너무 막 좋은 조건에 기적처럼 당첨이 된 거여서 가족은 기쁜 마음으로 이사를 하죠. 그런데 이사하자마자 약간 찝찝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 실성한 여자가 차에 뛰어들어가지고 굉장히 섬뜩한 웃음소리를 남기기도 하고요. 너무나 음산하게 생긴 수위 아저씨가 아이들의 활동을 지켜보기도 해요. 또 이 아파트가 있는 자리에 대한 무서운 소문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가족 중에 엄마의 마음을 유난히 불편하게 하는 존재가 있는데요. 바로 아이가 다니는 학교 친구의 엄마들입니다. 뭐 아이 학교 생활이나 교육 정보 등을 위해서 가까이 지내기는 해야 되는데 그 무리 중에 한 명이 너무 불쾌하고 불편한 사람인 거예요. 자, 이렇게 좀 골치 아픈 환경 속에서 아이와 아버지가 각각 또 조금씩 이상해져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내용은 제가 딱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소설은 제가 입소문 통해서 알고 있었어요. 장르문학 공모전에서 일 등 했다고 하고 또 되게 재밌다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진짜 읽는 내내 계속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웬일이야 약간 이런 말이 육성으로 튀어나오게 하는 책이었어요. 제가 장르문학이나 미스터리 같은 거 읽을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히스테릭함을 얼마나 잘 잡아내느냐거든요. 그런데 이 작품은 진짜 읽는 내내 독자의 신경을 날카롭게 만드는 작품이었고요. 엔딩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자, 이런 류의 책은 소개하는 사람이 말을 아낄수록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저의 첫 번째 스페셜 픽 도서 마태 작가님의 습기였습니다. 네, 다음 책입니다. 어, 박승희 작가님의 책 제인의 마법살롱입니다.
허블에서 출간된 책이에요. 제가 예전에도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책은 힐링 판타지의 어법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소설입니다. 이 도시 한복판에 너무너무 잘 나가는 미용실이 있었어요. 특히 거기에 있는 제인이라는 이름의 원장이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돌연 가게를 모두 싹 정리하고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알고 보니까 제인은 마녀였고요. 이 뭔가 금기된 행동을 해서 이 산골 산기슭에 있는 어떤 한적한 미용실로 유배되어 버린 상황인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몇몇의 동료 마녀들과 함께 진짜 가뭄에 콩나듯이 찾아오는 손님들, 그 사람들의 머리를 만져주면서 그들의 마음을 치료해준다는 내용입니다. 많은 힐링 판타지 소설이 그렇듯이 옴니버스식으로 쓰여져 있고요. 이 미용실을 찾아오는 각각의 손님들의 사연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그려져 있는 소설이었어요. 이 미용실이라는 공간의 어떤 매력이 있잖아요. 처음 보는 사람에게 머리를 맡기고 자연스럽게 대화가 오고 가고, 이 장소의 특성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는데요. 나중에 작가의 말 읽고 나서 보니까 이 박승희 작가님 어머님이 미용실을 했었대요. 유년 시절에 그 미용실에서 보낸 기억들이 이제 나중에 이렇게 소설이 되어서 나온 건데 이거 참 재밌더라고요. 그때는 아무도 몰랐겠죠, 이런 소설이 나올 거라는 거. 이 소설 문장도 굉장히 유려하고요. 캐릭터와 공간의 매력도 충분한 책이었습니다. 제인의 마법 살롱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책입니다. 바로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책이죠. 이효석 문학상 수상작품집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수상작품집입니다. 안보윤 작가님이 대상 수상했고요. 대상 수상작 포함해서 여덟 편의 소설이 실려 있어요. 이게 말 그대로 수상작품집이기 때문에 여러 문인들의 심사를 거쳐서 통과된 정말 걸출한 소설들이 실려 있어요. 그래도 수상작품집들 보다 보면 어떤 해는 약간 그냥 그렇고 어떤 해는 또 되게 좋고 그렇거든요. 이렇게 수상작품집이라고는 해도 해마다 이렇게 호불호가 좀 나뉘는데 올해 이효석 문학상 수상작품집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호였습니다. 실린 작품들의 주제도 그렇고 문체도 그렇고 모든 내용들이 굉장히 개성적이고 매력이 있었어요. 제가 각각의 소설들에 대해서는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위쪽에 있는 영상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내용 대신에 다른 이야기를 잠깐 해보고 싶어요. 올해 대상을 받은 안보윤 작가님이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자신이 소설을 쓸 때 이 소설 안에 쓸쓸해 보이고 외로워 보이는 인물이 있으면 나도 여기 있어, 내가 이걸 너와 함께 보고 있어, 이렇게 말하고 싶어진대요. 근데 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 사람이 존재하고 있는 그 풍경에 뭔가를 더 씌워주고 채워주는 식으로 그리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을 인터뷰에서 들었는데 전 너무 좋았어요. 이게 소설가의 마음인가 싶기도 하고, 제가 그동안 본 소설의 풍경들, 캐릭터들, 설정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을까 하고 생각해보면 이게 또 너무 따뜻하고 위로가 되더라고요. 이 안보윤 작가님의 인터뷰가 수록된 다른 소설들만큼이나 인상 깊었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읽는 내내 저를 아주 여러 방면에서 행복하게 해줬던 책, 이효석 문학상 수상작품집 이천이십삼이었습니다.
네, 다음 책입니다. 줄리언 반스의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 입니다. 원래는 이천십일 년에 발표된 책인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올해 시월에 출간된 베스트 컬렉션 버전입니다. 저번 영상을 통해서도 소개해드렸지만 오늘도 간단히 한번 소개해볼까요? 이 소설의 주인공은 토니라는 인물입니다. 소설의 시작 시점에서는 이미 노년이 된 상태고요. 이 시점에서 자기의 학창시절을 돌아보고 있어요. 유난히 철학적이고 똑똑했던 친구 에이드리언을 필두로 해서 자신이 함께 몰려다니던 그 단짝 친구 패거리들, 그리고 여자친구 베로니카, 그리고 베로니카의 집을 방문했다가 만난 베로니카의 가족들, 이들과 함께 빚어내는 내용이 일 부의 내용인데요. 이 부로 들어서면 이 인물들을 둘러싼 사건의 내막이 조금 더 깊이 파헤쳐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과거를 돌아보게 되는 계기는 토니에게 갑자기 도착한 어떤 유언장 때문입니다. 이 유언장 때문에 토니는 사십 년 전 여자친구인 베로니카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자기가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얼마나 왜곡해서 기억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자신도 모르는 새에 이 얼마나 비극적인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 사건의 내막을 깨닫는 장면이 이 소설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비밀을 밝혀나가려는 토니의 노력이 이 부의 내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소설은 드라마 같으면서도 약간 심리 스릴러, 추리 소설 같은 면모를 풍겨요. 소설의 성격이 이렇다 보니까 초반부터 정말 치밀하게 빌드업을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저기 숨겨놓은 복선도 굉장히 많아요. 책장을 넘기다 보면 뭐 묘사라든지 사건의 흐름, 장치 등에 있어서 아, 이 사람 진짜 대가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소설이었어요. 자, 줄리언 반스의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소설 마치고 에세이로 넘어왔습니다. 이번 책은요, 변진서 작가의 첫 에세이집 진짜 행복을 찾고 싶은 너에게입니다. 변진서 작가님은 저와 유튜버 동기이기도 하죠. 유튜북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도 해요. 동시에 팔로워가 십만을 넘는 인기 인플루언서이기도 합니다. 뭐 책의 제목이나 표지도 그렇고 출판사도 부크럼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감성 힐링 에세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 책을 펼쳤는데요. 사실 책의 내용 자체는 거의 인문학, 인문에 가까워요. 이 변진서 작가님이 그런 인문학 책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면모들이 묻어나온 거겠죠. 자신의 본 모습을 어떻게 알아차릴 것인지 이런 철학적인 고민부터 시작해서요. 그것들을 이 사회에서 어떻게 발현시켜 나갈 것인지 이런 내용을 다양한 인문학 책들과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인문학, 인문책이다 라고 소개한 만큼 굉장히 쉬운 문장으로 쓰여져 있고요. 예시들도 굉장히 구체적이고요. 여기에다가 함께 곁들여서 소개하는 책들도 정말 인문학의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들 한 번쯤 알아두면 좋을 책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만한 책입니다. 인생에서 무언가를 막 발견해서 피워내고 싶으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의 등을 크게 밀어줄 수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책을 통해 어떤 따스한 메시지를 받고 싶으신 분들, 그런데 그 따스한 메시지가 그냥 무조건 잘했어, 응원해 이런 메시지가 아니라 조금 더 근거가 있게 학문적이고도 꽉 찬 그런 메시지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읽어보면 좋을 만한 책입니다. 변진서 작가님의 책 진짜 행복을 찾고 싶은 너에게 추천드렸어요. 네, 다음 책입니다. 분위기를 싹 바꿔서 소개를 해야겠네요. 이토준지의 책이고요. 불쾌한 구멍입니다. 공포가 태어나는 곳 이라는 부제가 붙어 있어요. 이 공포 만화의 대가라고 하는 이토준지가 자신이 어떻게 작업해 왔는지 그 노하우를 담아낸 작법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인물 익숙하시죠, 여러분? 토미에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토준지는 요 토미에 그리고 소이치 시리즈, 소용돌이로 굉장히 유명한 일본의 공포 만화 작가죠. 저는 초등학교 때 이 이토준지 처음 알아서 단행본을 종종 사볼 정도로 이 작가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제가 무섭고 징그럽고 이런 거 진짜 너무너무 싫어하고 보지도 못하는데 그러면서도 이상하게 이 이토준지 책에는 자꾸 관심이 가는 거예요. 이 왜 그랬을까요? 그 묘한 끌림 같은 게 있었는데 그 근거가 좀 궁금해서 이 책을 사보게 됐습니다. 이 책은 작법서지만 의외로 너무 재밌는 게 인간이 도대체 어떤 시점에서 공포를 느끼는가? 이 공포 이야기들의 씨앗을 어디서 길어 올렸는가? 이 이야기를 글과 그림으로 표현할 때 어떤 방식으로 극적으로 드러내는가? 이런 걸 살펴볼 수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특히 익숙한 세계를 그리면서도 여기서 무엇 하나가 이렇게 딱 뒤틀렸을 때 오는 그런 기괴함 같은 거 있죠. 그걸 작가가 잡아내는 눈을 옆에서 살펴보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안에 보면 이렇게 부분 부분 제가 즐겁게 봤었던 만화들의 장면도 들어있고요. 이 작법서를 위해 특별히 새롭게 그린 작화들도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토준지 그림 보니까 참 추억이 새록새록하고 좋더라고요. 물론 책장을 넘길 때마다 좀 흠칫흠칫 놀라기는 했는데 다시 봐도 이토준지 그림은 참 흉측하고 기괴하면서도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저에게 의외의 즐거움을 주었던 책 이토준지의 불쾌한 구멍이었습니다. 네, 다음 책입니다. 이번 달 저희 두 번째 스페셜픽 도서고요. 페터 비에리의 자기결정입니다. 페터 비에리는 파스칼 메르시어라는 이름으로 리스본행 야간열차라는 소설을 쓴 작가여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어, 이 책 표지에 이런 문구가 쓰여져 있어요. 행복하고 존엄한 삶은 내가 결정하는 삶이다. 딱 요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사람이 존엄하고 행복하게 자기의 길을 결정해 나간다는 게 어떤 것인가, 그리고 그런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해볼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책인데요. 짧은 분량이지만 굉장히 묵직한 철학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책이에요. 스스로를 잘 들여다보고 사유해서 자유롭게 삶의 방향을 정해 나가야 하긴 하지만 이 인간이라는 것이 또 동시에 외부, 타인으로부터 받는 영향을 무시할 수 없잖아요. 사회와 환경과 법과 조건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다 무시하고 자신만의 길을 쫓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그 밸런스를 잘 잡아가면서 이 인간이 어떻게 진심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파악하고 거기에 가다할 것인가, 대한 내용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특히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요령으로 페터 비에리가 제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표현을 위한 글쓰기 그리고 소설 읽기예요. 그래서 읽고 쓰는 독자의 입장으로도 굉장히 배울 게 많은 책이었습니다. 이 책이 그 페터 비에리가 오스트리아에서 강의한 내용을 토대로 만들어진 책이거든요. 그래서 구어체로 쓰여져 있고 분량도 되게 얇아요. 그래서 저는 금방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어, 의외로 쉽지 않은 책이었습니다. 이게 문장 자체가 어렵게 쓰여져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책의 표현들이 굉장히 거대한 것들이 많아요. 예컨대 뭐 자유, 존엄, 의지, 타인, 자아 이런 것들 있죠. 이런 범위가 큰 표현들이 계속 사용되기 때문에 이것을 머릿속에서 잘 받아들이고 그리고 내 범위에 맞춰서 이렇게 굴려보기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책이었어요. 물론 그렇게 시간을 많이 들여서 읽어야 하는 책이기도 했고요. 저는 이 책 두 번 연달아서 읽었는데 아직도 좀 흡수가 안 된 부분이 있거든요. 방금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데 이 책은 그냥 오랫동안 자주자주 펴보고 문장들도 많이 많이 받아써 보려고 해요. 그렇게 오래 곁에 두고 싶은 책이었습니다. 이번 달 두 번째 스페셜픽 도서 페터 비에리의 자기결정이었습니다. 네, 다음 책입니다. 너무너무 유명한 책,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진짜 많이 보셨죠? 이 표지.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책이 너무 오래된 책이고 완전 스테디셀러고 막 여기저기 뭐 지하철에 있는 매장에도 그렇고 휴게소에도 그렇고 여기저기 막 책이 놓여져 있으니까 이 책을 보는 느낌이 거의 뭐 삼국지나 동의보감처럼 유명하지만 좀처럼 사서 읽게 되지 않는 그런 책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저한테는. 그러다가 우연히 이 일 때문에 이 책을 읽게 됐는데 의외로 저 굉장히 잘 읽었어요. 그때 당시 인간관계에 좀 변화가 있어서였을까요? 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데일 카네기가 생각하기에 인생의 많은 고민들이 이 인간관계에서부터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일적으로 성과를 얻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인간관계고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들을 모아서 이 책을 쓴 거죠. 이 책이 여섯 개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장에서 인간관계에 있어 핵심이 되는 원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다 들어보셨을 만한 원리들이에요. 뭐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않을 것, 솔직하게 진심으로 다가갈 것, 다른 사람에게 욕구를 불러일으킬 것, 이런 것들이 이제 방법으로 제시하면서 이 아이들이 후의 내용의 뼈대가 되어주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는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법이나 누군가를 설득할 때 유용한 방법, 어, 그리고 타인에게 적개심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변화를 일으켜내는 방법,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 같은 것이 실려 있습니다. 어, 워낙 오래된 책이라서 지금 읽어보면 시대에 맞지 않는 내용들도 있어요. 특히 뭐 결혼 생활에 관련된 부분들은 좀 그렇거든요.
그리고 지금에 와서는 이제 너무 통용되어서 뻔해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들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데일 카네기의 책들은 확실히 인간의 어떤 본성을 건드리면서 법칙들을 제시하기 때문에 분명히 이 시대에도 적용해 볼 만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내실을 다지고 좀 기본기를 탄탄히 한다는 마음으로 즐겁게 읽은 책이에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었습니다. 네, 마지막 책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 저의 세 번째 스페셜 픽 도서이기도 해요. 데이비드 이글먼의 책이고요. 우리는 각자의 세계가 된다 입니다. 이 책은 읽고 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단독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뇌과학과 신경과학, 그 중에서도 뇌 생후배선을 다루고 있는 과학책이었습니다. 뇌라는 게 학습에 의해서 꾸준히 발전하는 기관이라는 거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 책을 통해서 본 그 뇌 생후배선이라는 게 진짜 그동안 제가 알고 있었던 건 정말 새 발의 피구나. 너무너무 유연하고 창조적이고 신기한 기관인 거예요, 뇌라는 게. 그래서 진짜 이 책 읽는 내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예컨대 이런 얘기가 책의 초반에 나옵니다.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볼게요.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었다면 이 사람은 시각 외에 다른 감각이 뛰어나게 좀 발달되게 돼요. 그리고 중간에 시력을 잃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각세포에 계속 자극이 들어오지 않으면요, 뇌는 그 자리를 그냥 놀리거나 죽여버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른 세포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자리를 내어줘요. 이 자리를 여러 가지 감각세포들이 차지하려고 노력하는 굉장히 큰 전투가 벌어진다고 하거든요, 뇌에서. 이 변화가 얼마나 빠르고 격렬하냐면 단 몇 시간, 단 며칠 만에 이런 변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시각 외에 다른 부분들도 마찬가지여서 현대과학은 인간의 감각을 다른 감각을 통해서 대체하고 발전시키고 조종시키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간의 뇌가 딱 정해진 채, 고정된 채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유동적이게 바깥 환경에 대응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것이 뇌의 생존 전략이라는 것이 이 책의 이야기입니다. 이 책 읽다 보면 우리의 뇌라는 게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지금도 바뀌고 있고 그 과정이 얼마나 치밀하고 신속한지 새삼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내가 하는 모든 경험들과 지금 흘려보내고 있는 이 시간들, 이것들이 지금의 나와 내 뇌를 변화시키고 있다는 것이 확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 삶에, 내 선택에, 내 경험에 엄청나게 책임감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의 결과로서 미래에 내가 존재하는 거니까. 이런 면을 또 강조해주는 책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자기계발서보다 동기부여를 더 열심히 해주는 책이라고 이 책을 소개한 적이 있었죠. 이 책은 과학 분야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해줄 뿐만이 아니라 아름답고 위트 있는 표현, 그리고 적절한 예시, 그리고 동기부여, 요거까지 해서 진짜 독자를 여러 방면에서 즐겁게 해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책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는 위쪽에 링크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저의 세 번째 스페셜 픽 도서 우리는 각자의 세계가 된다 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공백이가 읽은 아홉 권의 책 그리고 세 권의 스페셜픽 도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어느덧 진짜 너무 빠르죠, 시간. 벌써 한 해의 마지막 달입니다. 우리 공복이 여러분들 이제 십이월 달에 이번 한 해 잘 정리하시고 또 내년 한 해 잘 맞을 준비하면서 편안하게 보내시면 좋겠어요. 저는 십이월 달에도 또 재밌는 책 이야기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공복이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